마지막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마스킹 테이프를 벗겼는데 캐노피 안쪽으로 샌 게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마감재의 어, 잔여물이 안쪽으로 새어 들어가서 조금 뿌옇게 됐는데요. 어, 전체를 다 접착을 안 했기 때문에 살짝 떼어내고 뭐 마이크로 면봉 그리고 일반 면봉 등을 이용해서 잘 닦아줬습니다. 그리고 또 전방에 윈도우 쉴드에 클리어 도색도 하고 또 자잘한 부품들을 최종적으로 접착을 해줍니다. 부러지기 쉬운 부품들은 가급적 마지막에 작업을 하는 게 좋고요. 그래서 안테나류들은 어, 맨 마지막에 이렇게 거의 작업 말미에 붙이는 쪽으로 했습니다. 어, 또 후미에 어, 연료를 버리는 배기구 같은 경우에 붉은색으로 또 칠을 해주고 또 빠진 부분이 있는지 아, 살펴보고 최종적으로 클리어 부품을 도색하는 걸로 해서 마무리를 지었습니다. 어, 사촌 동생이 디자이너, 디자이너인데 인트로 영상을 이렇게 에프 십사를 가지고 만들어준 덕분에 또 빠르게 두 대를 만들어 봤는데요. 나름 재미난 작업이었고 또 인트로 영상에 맞는 작업이 아닐까 생각해서 열심히 만들어 봤습니다. 최종적으로 날개를 접었다 폈다 그리고 또 묻어있는 먼지를 털어주는 걸로 해서 작업을 마무리했습니다. A형과 D형을 작업을 했고요. 또 개인적인 작업이 이어지기 때문에 올해는 아마 에프 십사는 또 안 만들 것 같은데 내년에는 또 추가적으로 에프 십사 작업을 할 겁니다. 그래서 총 마흔두 개 비행단 그리고 또 뭐 추가가 될 수도 있을지 모르겠지만 만화에서도 나온 그리고 영화에서도 나온 어, 에프 십사 톰캣 작업을 할 수 있도록 한번 해보겠습니다. 현재까지 한 십여 대는 넘긴 것 같고요. 앞으로 뭐 삼십 대 뭐 가량 더 남은 것 같은데 열심히 달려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투표에서 민주당 김기현 후보가 육십오 점 오 퍼센트를 얻어서 이 김태우 후보를 삼십 점 오 퍼센트 두 배 넘게 이겼거든요. 국민의힘으로서 이걸 없애버리고 싶은 거예요. 부정선거랑 연결이 되고. 그래서 저는 이번에 강제동원 교체할 거면 산별 재판을 다시라. 징계로. 어, 아, 그죠? 아, 민주총으로 가서 자범 선거제 부정선거 잡는 걸로 하면 어떨까?
그거 했다가 그거 이십일 대 통과한 거잖아.
나머지는 그렇게 또 한번 나가고
<laughs> 왜 그렇게 망하라 망하라 하세요?
아니, 제가 하는 얘기가 아니라 여의도 연구원장이 투개표 얘기를 꺼내고 있잖아요.
아, 그렇습니다. 박수영인가요?
박수영 의원은 그냥 의원이 아니고요. 여의도 연구원장이에요.
네.
대통령과 굉장히 가까운 사이인 분인데 이런 분들조차 나와서 부정선거 그다음에 수재표 이런 걸 얘기하고 있다고 하면 국민의힘 지금 분위기가 그런 겁니다. 정신 못 차리고 있는 거고 공식적으로 십칠 퍼센트라고 하지만 이 언론도 보시죠. 유튜버들이 이 사전선거에서 부정이 일어나서 표차가 극대화된 상태다. 그래서 우리 실망할 필요 없다. 기운 내자. 이렇게 할 겁니다.
그러면은 그렇게 만약에 주장을 하면 누군가가 댓글로 아 그래요? 몰랐던 사실이군요. 부정선거로 당선된 대통령입니까? 이렇게 해버리면 완전히 그냥 발목 잡혀버리는데 그 논리 세계에서는.
그, 그 논리 세계에서 찾아.
그 윤석열 대통령이 계속해서 이제 구일구 군사 합의에 대해서 어, 그 중에서도 특히 이제 군사 연습과 이제 비행을 금지하는 조항이 예, 그러니까 이제 그 감시나 정찰에 부담이 된다 이런 얘기를 했는데 어, 그랬다 보니까 이 감시와 정찰 얘기를 한 게 이 구일구 선언을 얘기를 한 게 아니었던가 네. 이렇게 언론에서 해석을 하고 있고요.